도네이션한 친구 누구야? 내가 이게 사실 만 원이란 금액이 나한테는 큰 금액이 아니지만 우리 댕댕이 친구들한테는 어마어마하게 큰 금액이야. 진짜 한 달 용돈일 수도 있고 일주일 용돈일 수도 있는데 그런 거액을 털어서 뽁구 형이 게임하는 모습이 보고 싶어요 이러는데 어떻게 내가 게임을 안 할 수가 있겠니? 친구야, 형이랑 게임 같이 하자. 브롤스타즈를 안 한 지 거의 이 년이 넘어가지고 뭐가 뭔지를 잘 몰라요. 그래서 좀 알려줘야 돼 너네가. 새우 고래밥 친구 때문에 제가 거의 이 년 만에 브롤스타즈 접속을 했는데, 자, 어떤 모드 할까? 그리고 어떤 캐릭터 할까? 어, 뭐야, 근데 캐릭터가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코델이랑 더그가 사기예요. 더그 한번 해볼까? 아니 이거 개불같이 생긴 거 이거 뭔가요 이거? 이 개불같이 생긴 이게 겁나게 세다고?
오케이.
알았어. 그럼 형 이거 사면 되는 거야? 자, 구매할게. 자, 개불 하나 샀습니다. 개불 하나. 얘 업그레이드 하면 되는 거야? 야, 근데 나 게임도 안 했는데 왜 이렇게 이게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게 많이 있냐? 야, 파워레벨 십일까지 다 올렸다. 그 다음에 가젯을 사야 된대. 남자는 공격이지. 자, 공격 달아주고 스타파워. 그 다음 기어는 당연히 똑같겠지? 오십 퍼센트 미만일 때 추가 피해 회복. 새우 고래봐봐. 형이 만원어치 버스 태워주마. 가자. 어, 근데 내가 버스 타면 어떡하지? <laughs> 뽁구. 오야, 게임이 왜 이렇게 화려해졌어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화려해? 어, 뭐야 이거? 야야, 왜 이래 이거? 얘 근접 캐릭이야? 야, 얘 근접 캐릭이야. 아, 근접 캐릭이구나. 잠깐만. 그리고 새우고래 봐봐. 야야야 야야야, 이거 게임 왜 이렇게 쉬워? 아니 이거 또 내가 쌉캐리 해버린 건가? 아, 나 한 것도 없는데 근데. 자, 가서 빵빵. 오야, 이거 완전 개사기잖아 이거. 이건 또 뭐야? 궁극은 핫도그를 주네? 핫도그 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새우고래밥에게 패스를 하면서. 야, 이거 근데 게임이 왜 이렇게 쉬워 이거? 뭐야, 이제 게임 하이라이트도 나오는 거야? 어, 뭐, 뭐, 왜 이렇게 쉽고 게임이 금방 끝나냐? 뭐 한 게 없는데? 책임이 잠깐 나가 있어라. 형의 showdown 실력 한번 보여주마. 우리 잼민이들이 좋아하는 크로우 가자 그래. 뽁구. 야, 장난 아닌데 이거? 오, 야, 오랜만에 showdown. 엄청 근데 느리다 게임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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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저 발냄새 죽여버려. 발냄새 죽여버려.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오랜만에 인성질도 한번 해주고. 어, 칼 반갑고. 자, 살짝 좀 똥 묻혀놓고. 자, 너네 가운데 들어간 애들 너네는 이제 다 저세상 가는 거요.
오, 야야야, 너무 아프다. 잠깐 빠지자. 체력 구밖에 안 남았다. 오, 아우, 그렇지. 가지 써서 살아남고. 어, 뽁구 살아있다고. 아, 죽었네. 어, 뽁구 살아있지 않다고. 뽁구 죽어있다고. 고래바바 형이 다 너를 키워주기 위해서 이렇게 죽은 거야. 형 파워큐브 먹고 살아나라고. 아, 이런, <laughs> 같이 죽었어. <laughs> 아, 삼 등. 아, 이런. 어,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갑자기 크로우가 개멋있어졌는데 이거? 우와, 불사조 크로우 개멋있어졌다. 좋아, 불사조 크로우로 보여주마 내가. 오, 공격하는 것도 약간 바뀌었네. 깃털 날라가게. 야, 근데 우리 재수가 너무 없는데? 파워큐브가 하나도 없는 자리에서 나와서. 야, 저기 레온 잼민이. 레온 잼민이 죽었다. 자, 또 똥 발랐구요. 오케이, 나이스. 잘했어 새우고래 바바. 이런 식으로 압박해서 죽이는 거지. 여기 또 숨어있지. 숨어있지. 그래, 계속 밀어버리는 거야 쟤네. 어, 우리 새우고래 바바. 오, 잘 피하는데. 자, 가운데 비도 똥 발라주고. 자, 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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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준다. 그냥 형이 보여줄게. 형이 보여줄게. 아! 형이 보여줄게. 야, 됐냐? 죽었냐 쟤? 아, 아! 형이 보여줄게. 그렇지. 형이 보여줄게. 아, 아! 형이 보여줄게. 형만 믿어 얘들아. 형만 믿어. 가재 쓰고 형만 믿어. Yes! Yes! 형이 보여준다 그랬잖아. 살아있어 불사조 크로우. 또 다른 거 캐릭터 멋있는 거 하나 보여줘봐. 맞게마고 가게. 댕댕이 친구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잼민이 레온이잖아. 잼민이 레온. 애들이 또 공룡이라면 사족을 못 쓰더라고. 공룡으로 가야지, 공룡. 어, 야, 이거 어려운데? 야, 이거 일 등을 레온으로 하려니까 빡세네. 아까 크로우로 할 땐 좀 쉬웠는데. 자, 한 개 먹고. 야, 센터 이거 세 개 먹으면 우리가 이거 일 등인데?
좋아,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어허, 이 친구들 봐. 어, 고래밥 죽는다. 고래밥 죽어. 고래밥 죽어영. 자, 한 대씩 때려갖고 궁극을 채워야 돼. 궁극. 레오는 궁극부터. 레오는 궁극이 있어야 돼. 레오는 궁극이 있어야지 그때부터 이제 위력을 발휘하거든. 자, 쟤네 양각 잡혔죠. 응, 잘 가고. 어, 야야야, 나 죽었다. 어, 잠깐 빠져 있어야 돼. 자, 자, 버텨야 돼. 아, 그래, 그래, 그래. 아, 그걸 살았구나. 잘했다, 잘했어. 자, 좀만 버텨, 버텨. 왼쪽에 있는 애들 약하다. 쟤네 잡자. 어, 자, 저 왼쪽에 있는 애들 약해. 어, 저기 맥스. 우리 초딩 맥스 잡자고. 응, 잘 가고 맥스. 어, 그냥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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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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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형이 너를 강하게 키워주마. 자, 좀만 버텨, 버텨. 그렇지, 잘했다, 야. 아우, 내가, 내가 마무리할게, 마무리. 아, 마무리 안 되네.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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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맥스 잡고, 맥스 잡고. 야야야, 이거 눈치 싸움이야, 눈치 싸움. 야, 이럴 땐 돌아야 돼, 돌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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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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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돈 다음에 가서 뒤통수를, 어, 뭐야, 이거. 가서 뒤통수를 날려버려! 나이스 일 등! 아, 이 년 만에 돌아와서도 돌아버리는 도라이 뽁구네. 일 등 했으니까 드디어 집에 갈 수 있겠다. 어, 오랜만에 하니까 브롤스타즈 재밌기는 하네. 근데 너무 복잡해져갖고, 아, 적응하는 게 너무 힘들어서 어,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 자, 댕댕이 친구들 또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까 어, 채널 좀 많이 찾아줘요. 안녕.